자, 오늘 환전 뭐 별로 나쁘지도 않고 그냥 so so.
Sir, do you have 200 pesos?
200?
And I give you 11,000.
얘네들 만져보면 아나봐. 쫙쫙쫙 만져보고 있어. 이게 뭔데? 뭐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? 어차피.
And I want you to notice.
완전히 크리스마스 대박입니다 여기. 필리핀은 연말에 와야 돼. 크리스마스. 여기 저기 아니야? 그 두바이. 예? 두바이 아니야 여기? 지금 1시간이 지나도 짐이 안 나와요 지금. 이런 걸 해야 되네.
Can you fill up this form, sir? Only check. This is your unit.
지진. 지진입니다 지금 지진.
아, 그게 아니고.
저기 보세요. 다들 지진 때문에 대피했는데 우리는 네, 밥 먹으러 갑니다. 지진. 연습 아닙니다. 자, 여기도 다 대피. 다 대피입니다. 다 대피. 지진. 야, 이거 공사장 오늘 완전 올수덥이네. 오늘 일상 다 날리는 거야, 저 사람들? 마닐라 이스트우드입니다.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숙소가 Eastwood 1, 요게 2, 메가월드, IBM, 유니온뱅크 그런 회사들이 여기 다 있고, 뭐 여기 없는 게 없습니다. 식당, 뭐 쇼핑센터, 코리아 마켓 다 있고요. 여기서 2주 동안 생활하면서 한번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올려드릴게요. 이 이스트우드를 테스트로 만들고, 그리고 보시파니오를 확장을 해서 지금 보시파니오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어떤 곳인지 한번 쭉 가보시죠. 자, 마닐라 이스트우드 생활 시작.
엄청나게 크잖아. 저기 뭐 찍는 사람도 있잖아. 겁나 커. 진짜 커. 봐봐. 엄청나게 커. 크리스마스 트리. 여기 열심히 뭐 찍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지나가 볼게요. 쓱 지나가는 거예요, 이렇게. 여기 뒤에 보면 뭐 찍죠? 트리 옆에서. 지금 새벽이라 글쎄 저도 빨리 가서 운동하고 샤워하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, 곳곳에 푸드트럭도 있고. 어우, 개 엄청나게 크다. 저 큰 개를 아파트에서 키워? 어디서 키워? 여기 외국 사람들도 많고 그런 거 보니까 다 여기 숙소들이 다 렌트인가 봐요, 렌트. 수영장 있고 이렇게 쭉 있어. 수영장 있고 숙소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. 숙소. 오.